우리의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누군지 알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길 수 있는 그 은혜 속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는 저희들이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 초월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빛의 증인으로 저희들이 세움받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입니다. 6장 31절부터 34절까지 6장 31절부터 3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 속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 자체가 틀림없이 흑암의 나라. 예수님 직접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 임금이 사단이다. 세상 신이 사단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 이 전도자들이 현장에서 나가보니까 그 현장에 실제 귀신의 역사가 굉장히 강하고, 아예 바울 사도는 지금 로마 복음화까지 가슴에 품고 실제 현장에서 영적 싸움을 해보니까 이게 단순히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개인에게 귀신이 들려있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마귀의 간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마귀가 간계를 가지고 아예 통치자들, 다시 말하면 그때 당시에 임금들이죠. 그리고 권세자들, 그리고 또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 이걸 전부 쥐고서 움직이는 존재가 이게 사단이라는 겁니다. 사단이 실제로 보이지 않는 세상 임금으로, 세상 신으로 활동하면서 아예 시대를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마 황제가 그냥 기독교를 핍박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모든 권세가들이 기독교를 그냥 핍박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고 어둠의 이 문화가 그 시대를 지배하면서 엄청난 타락 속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 실제 삶의 문제, 육신 문제, 이런 문제들이 막 들이닥치는데 이런 문제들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단순히 우리가 귀신아 나가라, 귀신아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이거는 나라 대 나라의 얘기인 것입니다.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엄청난 강대국이지만 그 배후에는 실제 누가 왕노릇하고 있다는 거죠? 사단이 왕노릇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문에 어른이 있을 것입니다. 가문 안에 어른이 있을 것인데 그 어른을 쥐고 있는 사람이 누구라는 겁니까? 그게 사단이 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가문의 문화를 누가 지금 주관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둠의 세상 주관자, 이 악한 영, 사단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진짜 마음에 딱 품어야 돼요. 교회 안에 사단이 활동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활동합니다. 아니, 교회 안에 예배 드리는데요. 예배 드리는 그 시간조차도 그렇게 사단이 활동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3년을 보냈던 가룟 유다. 이 가룟 유다를 누가 붙잡고 있었습니까? 사단이 충만하여서 사단이 그 마음에 예수 팔 생각을 넣었더니 라고 나옵니다. 자기 정체를요 들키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에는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죠. 이 가룟 유다가 이상한 짓을 하면서 그렇게 사단에게 잡힌 상태에서 일을 벌이니까 그걸 보고 얘기하는 거죠. 신앙 고백하자마자 예수님이 십자가 질 거 얘기했을 때 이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그때 예수님이 이 베드로 보고 한 얘기입니다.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사단은 아예 예수님 앞에 사장에 보니까 직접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에 시험 거는 자, 이렇게 나와서는 예수님에게 시험을 걸었던 존재가 이게 마귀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예수님의 권세로 인하여서 그 존재, 이 권세는 깨졌지만 그 존재는 지금도 불신자의 왕노릇하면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뭐부터 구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이거는 엄청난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만약에 나라에 진짜 북한과 우리 남한의 전쟁이 벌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그 6.25 1950년도에 그 6.25 그 시간표에 우리가 놓여 있었다. 그러면 여러분 나라에서 차를 내놔라. 군수용으로 써야 되겠다. 차를 내놔라. 이러면 우리는 차를 내줘야 될까요? 안 내줘야 될까요?
고민 없이 내줘야 됩니다. 나라에서 쌀을 내놓으라 이러면 고민 없이 내놔야 돼요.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줘야 됩니다. 왜지요? 전쟁에 지면 끝이니까요. 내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학교, 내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학벌, 내가 다니는 회사, 우리 집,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영적인 사실을 모르면 그냥 먼저 불신자와 똑같이 마실 거, 먹을 거, 입을 거, 이것만 달라라고 먼저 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이전에 이미 사단의 나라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축복을 그래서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가문에, 내가 걸어가고 있는 현장에, 내 여정 속에 항상 거기에 뭐가 먼저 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 이게 순서예요. 우리가 영적인 사실을 모르면 당연히 뭐부터 구할 수밖에 없죠? 육신의 것이 급하니까 먹을 거 급하지요. 입을 거 급하지요. 내가 자야 될 잠자리 급하지요. 그러니까 그거부터 먼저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우리가 좋은 것을 해놔도 바깥에 사기꾼, 도둑놈, 강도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여러분 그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물을 갖다가 우리 집안에 쌓아놓을 수가 없어요. 아니, 갖다 놓으면 도둑놈들이 들어와서 다 들고 나가고, 강도들이 들어와서 다 들고 나가고, 다 빼앗아 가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돈을 들여서 정성을 들여서 자녀들을 양육하고 교육시키고 그렇게 해서 세상에 내보내보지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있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을 고스란히 누구한테 빼앗깁니까? 사단에게 빼앗겨요. 그래서 세상에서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사단의 서밋들 밑에서 종노릇하는 인생밖에는 안 되는 그런 인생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직장 나가가지고 직장생활 잘하고 있는데요. 그게 직장생활이 아니라니까요. 그 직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이 배경, 이 권세, 이 비밀을 실제로 모르고 직장에 나가면 결국은 그 불신자들 앞에서 실력 따라서 평가받고, 그렇죠? 그 실적 따라서 평가받고, 결국은 그거밖에 안 돼요. 불신자들이 따지는 건 그거밖에 없거든요. 실제 이 사람이 얼마만큼 우리 회사에 유익이 되는가. 그런데 그 유익에 따라서 그러면 경쟁하고 안 밀리려고 결국은 또 이런저런 불신자와 똑같은 방법들을 우리도 모르게 써야 되고, 우리 후대들이 그런 수준에 머물러서 불신자와 경쟁하는 수준이다 이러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인본주의가 그 가슴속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건 너무 먼 얘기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 비밀이 뭔지를 진짜로 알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얘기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저 북한 현장에 흑암의 나라가 덮여 있습니다.
저 김정일, 저 김정은, 저 가족, 저 그 배경 안에 누가 들어있습니까? 사단의 나라가 들어있다니까요. 우리나라 정부를 위해서, 우리나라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그 배경 속에 누가 들어있습니까? 흑암 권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리는 말로 정말 많은 이 경제인들, 또 중요한 순간에 정치인들, 무속인들 끼고 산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는 실제로 우리나라의 대통령 중에 그렇게 무속인 끼고 있다가 탄핵을 받아가지고 감옥 갔다 오고 이런 일들도 벌어지고요. 실제 우리나라 경제인들 중에 이 무속인 끼고서 그 말 듣다가 우리나라 IMF 터지는 일이 또 그런 일들을 통해서 환보 사태 벌어지고요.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인 집안에, 경제인 집안에 영적 문제가 터져 나오는데 쉬쉬하고 있지만 알게 모르게 이렇게 저렇게 들려오는 소문 들어보면 정신병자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심각한 정신 문제를 갖고 있는 이런 후대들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아셔야 합니다. 돈으로 되는 것 아니에요. 정말로 권력으로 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이걸 놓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아이가 가서 건강하게 군생활 잘해야 될 텐데, 우리 아이가 직장생활 잘해야 될 텐데, 학교생활 잘해야 될 텐데, 결혼생활 잘해야 될 텐데, 아니라니까요. 우리에게 진짜 있는 권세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우리 자녀에 있는 곳에 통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직접 그 현장에 임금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공간 초월의 역사, 하늘 군대가 움직여지는 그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후대들의 참 주인, 참 통치자가 누구를 통해서 임해야 됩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보좌에 좌정하시는 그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요셉이 이 바로왕 앞에 서기 전에 먼저 이 바로왕이 요셉을 통하여 뭘 보았습니까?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자를 본 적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요셉이 높아진 게 아니에요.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요셉이 그 자리에 올라간 것입니다. 보디발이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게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가정의 총무의 자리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 감옥 안에 들어갔는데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걸 보니까 간수가 요셉을 인정하고 요셉에게 그 자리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습니까? 아니, 그깟 죄수 하나가 뭐 대수입니까? 아니, 꿈 해몽은 좀 잘한다고 해서 그게 무슨 대단한 능력이 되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아, 이 사람과 큰 신이 함께 하는데 그 신의 이름이 여호와시구나.
여호와의 영이 이 사람과 함께하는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그 자리에 하나님이 요셉을 통하여 통치할 수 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세우기를 그토록 원했던 이유, 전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항상 예배할 때마다 그 나라의 진짜 왕은 누구시라는 걸 선포하려는 거예요? 하나님이시. 왕정국가가 아닌 신정국가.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국가. 그걸 위하여 세우고자 했던 것이 그게 성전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 거기에서 정말로 저 왕궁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있기를, 이 모세가요 그런 소원들을 가지고 기도한 것 아닙니까? 우리가 그래서 마음에 딱 담아야 됩니다. 광야길 걸어가는데 거기에서 모세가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와 통치를 받지 못했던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방법이 뭐죠? 성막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아니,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정복사업 다 끝난 다음에 그렇게도 해도 될 일을 하나님이 거기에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입니까? 거기에서 성막이 있고 그 안에 지성소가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있는데 거기에 누가 임하시는 겁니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전 백성들이 12지파가 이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삥 둘러서 모든 문을 성막 쪽으로 향하고 12지파가 동서남북에 그렇게 해서는 성막으로 모이고 회막으로 모이고 성막 중심으로 회막으로 모이고 그리고는 각자의 장막에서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인도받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 이게 실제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진짜 참 왕이시냐? 누가 진짜 우리의 참된 주관자시냐? 우리의 절대 주권자가 누구시냐? 그것이 바로 예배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에 여러분 영적인 큰 싸움이 뭔지 압니까? 제사를 지내는 거냐? 예배를 드리는 거냐? 예배를 드려도 단순히 그냥 제사 치우고 명절이니까 예배 한번 드린다, 이게 아닙니다. 똑같은 예배를 드려도 완전히 하나님이 주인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그런 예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예배 한 번에 이 집안의, 이 가문의 모든 분쟁, 모든 싸움, 모든 불평, 염려, 근심, 우리 후대들에 대한 미래, 그 모든 것들이 싹 다 불신앙이 떠나가고 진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큰 힘과 확신과 위로와 은혜를 얻는, 소망을 얻는 그런 예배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몰라요. 그저 단순히 예배 한번 드렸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그 어려운 환경 아닙니까? 먹을 게 있나요? 뭐 옷이 여러 벌 있긴 하나요? 물이 풍족하긴 합니까? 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완전히 하나님 바라보고 성막을 중심하여서 시간표를 따라 모여드는 교회 회막으로, 그리고는 그 회막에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그대로 그 회막에서 드렸던 그 예배 속에서 모든 피제사를 통하여 우리가 정결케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의로워지는 이 축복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딱 붙잡고 어디로 가는 겁니까? 장막으로 흩어져서 자녀들과 함께 또 새 절기를 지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실제적인 은혜를 우리 후대들과 함께 완전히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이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는 그런 예배를 들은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서 일용할 양식 딱 그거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매일매일 만나로, 정말로 매일매일 만나로. 그런데 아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버리면 그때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해버립니까? 이틀치 양식을 그냥 만나를 가져가도록 이렇게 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시간에는 아예 하나님이 먹을 것도 미리 다 준비하도록 그렇게 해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그런 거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해버리면 거기에서 이제 반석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게 이제 산상수훈 아닙니까? 근데 이 산상수훈의 마지막 결론으로 주신 말씀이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잘 아는 말씀이에요. 반석 위에 네 인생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모래 위에 세우는 사람 되지 말고 반석 위에 터를 닦고 네 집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쭉 다 하시고 난 이후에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그대로 따르는 자는 반석 위에 그 집을 짓는 자다. 그런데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짓는 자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강릉에 살다 보니까, 저는 어려서부터 바닷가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밤이면 저녁 때 이제 집으로 갈 때 저 백사장에다가 이 모래성을 항상 쌓아놓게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그 다음날 와보면 그 모래성이 없어요. 아니, 파도가 와서 없어졌겠지. 파도가 올 수 없을 만한 거리에다가 제가 모래성을 쌓아놨거든요. 근데 밤사이에 갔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저희 집이 이제 해수욕장을 하니까 그 다음날 오전에 와보면 없어요. 그리고 약간 어떤 때는 형태는 남아있고. 가만히 제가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모래다 보니까 밤사이에 이게 해풍에 마르고, 해풍에 마르면 이 모래가 어떻게 되지요? 바람만 조금 불으면 와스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바람에 얘가 그냥 흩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밤사이에 모래성 쌓아놨는데 언제 없은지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 모래 위에 인생을 쌓아놓으면 어느 날 바람 좀 불고, 그래서 건조하고 마른 날 오고, 또 조금만 비가 물이 와서 조금만 모래를 때려버리면 또 거기가 허물어져 버리죠. 바람 불고 비 나면 바로 무너지는 것이 모래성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에 무너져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복음 알기 전에 그리고 복음을 알고 난 이후에 너무나 달라진 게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 조그만한 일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것. 돈 좀 조금 손해보면 무너지더라고요. 아니, 자기에게 생각지 못한 사건 조금만 당황스러운 거 오면 거기서 속절없이 무너지더라고요. 누가 나한테 험한 말만 좀 해도요, 속절없이 무너지더라고요. 제가 어느 날 복음 받고 나서 보니까 그런 것들에 왜 사람들이 무너질까 싶을 정도로 어느 날 제가요, 단단하게 세워져 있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내가 단단한 게 아니라 반석에 내 인생이 세워져서 20년, 30년쯤 오고 나니까 너무나 견고하게 내 인생이 세워져 있다 보니까 그런 말들 자체가 귀에 담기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요 며칠 전에도 또 전화를 받았거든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별것도 아니에요. 주차 문제 가지고서 뭐 약간의 시비가 벌어졌는데 이게요, 일이 잘못돼가지고 뭐 이게 지금 막 이제 형사 문제로까지 막 이 갈판이 돼버리고요. 이러니까 막 또 급해가지고 전화 막 이거 기도 좀 해달라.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 기도해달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에요, 막 두려움이 가득 찬 거예요. 혹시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되지 않을까? 이것 때문에 혹시 막 심각하게 뭐 또 우리에게 막 어떤 손해가 오지 않을까? 막 이런저런 두려움 때문에 거의 대부분 다 그러고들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있으면 그 나라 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벽한 보호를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완벽하게, 하나님의 주권이 완벽하게, 사단이 절대 힘을 쏠 수 없는 그 완벽한 주권.
그게 완전한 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번 명절에 지금 이 시간부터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정말로 흑암 권세 결박하시고 하늘 군대 동원되어지도록 성령으로 하나님 역사하시도록, 그래서 이번 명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여러분의 후대들이 있는 곳에, 여러분의 지금 모든 직장에 사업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이걸 놓고 여러분 계속 기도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통치 속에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정말로 흑암 속에 있는 자, 그 정체가 드러납니다. 아마 명절에 가보시면 생각지도 못한 저항도 올 것입니다. 왜지요? 흑암의 권세가요, 안 떠나가려고. 그동안은 정체를 들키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저렇게 조용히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숨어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못할 것입니다. 흑암 권세가 무너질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확실하게 민주주의 국가로, 저 북한에 대하여 막 반공사상 심고 이럴 때는 우리나라의 간첩들 어떻게 했죠? 간첩들 색출해가지고 그 신고하면 포상금이 뭐 포상금 얼마, 간첩선 얼마, 뭐 이렇게 요즘도 그런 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이게 색깔이 확실하고 하나님의 나라, 이게 사단의 나라 확실하게 갈라지면 흑암의 나라 속에 있는 자들이 발악을 하고 실제로 상상치도 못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그런 일들을 여러분 혹시 보게 되시거든, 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구나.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는 중이구나. 사단이 정말로 발악을 하는구나. 여러분, 그때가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만일 그 집안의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는 그 집안의 세간을 어떻게 늑탈해 내겠느냐. 그렇습니다. 가문을 살려내고, 여러분 정말로 우리 후대들을 살려내고, 우리 가문에 오랫동안 해왔었던 이 많은 경제활동들이 실제로 그 재물들이 우리의 것으로 온전히 지켜져서 하나님의 나라의 창고로 들어갈 수 있게 하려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요 마음에 완전히 품으세요. 그리고 진짜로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시 마음을 모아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